안녕하셔요. 좋은 친구 경매 강소장입니다. 동구 신무동 팔공산원 전원주택 소개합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신무동 육백사십오 회 삼 필지 유찰 삼 회의 토지 칠백오십구 평의 팔공산 전원주택 경매입니다. 신무동 소재 국실마을 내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전원주택 및 농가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신무동 육백사십오 번지 대지 삼백구십구 평의 삼 필지 도로지분을 포함하여 토지 면적은 칠백오십구 평이고 건물은 백 평의 팔공산 전원주택이며 제시외 건물인 창고 및 주차장을 포함하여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조건으로 진행하며 도로는 지분 매각이며 신무동 육백사십오의 일 및 육백사십오의 이 번지 두 필지는 답으로 삼백사십 평은 농지법상 농취증을 제출해야 하며 감정가 십구억 삼천오백구십만에서 삼 차 유찰 후 사 차 시작가는 육억 육천사백십만에서 진행하며 사 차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이고 대구법원 경매 육 개에서 진행하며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십일만 삼천팔백팔십오이며 이억 원 손해배상 책임 보증보험에 가입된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 법원 등록업체이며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소유자가 사용 점유하고 있는 팔공산 전원주택 경매이며 권리 분석에서 낙찰 그리고 명도까지 최저의 비용으로 완벽히 진행해드리는 좋은 친구 경매입니다. 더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명도 상담은 좋은 친구 경매로 문의하셔요. 공일공 삼사육팔 공사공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